한소네 파이브 미니는 시각장애인을 위한 초소형 점자 정보 단말기입니다. 심플한 디자인과 매우 작은 사이즈로 언제 어디서든 사용이 가능합니다. 한소네 파이브 미니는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를 통하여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점자 정보 단말기입니다. 저장 공간은 육십사 기가이며 넉넉한 배터리 사용 시간을 제공합니다. 워드, 엑셀, 파워포인트 등 오피스 프로그램 뷰어가 가능하고 고품질 음성 녹음을 지원하는 스테레오 마이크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전원은 본체 하단에 있고 왼쪽으로 다섯 개의 미디어 버튼, 모드 선택 버튼, 잠금 버튼이 있으며 오른쪽에는 마이크로 에이치디엠아이와 C타입 충전 포트가 있습니다. 전면에는 퍼킨스 키보드, function 키 네 개와 이동키 두 개로 이루어진 입력 장치와 스무 개의 점자 셀 디스플레이 부분이 있습니다. 한소네 파이브 미니의 크기는 가로 십팔 점 오, 세로 십 점 삼, 높이 이 점 삼 센티미터이고 무게는 사백십오 그램입니다. 제품 가격은 사백오십만 원이고 정부 지원 팔십 퍼센트로 일반 장애인 대상자는 구십만 원에 구입하실 수 있고 기초수급 대상자와 차상위 계층 장애인은 이십칠만 오천 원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